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시편, 구약성경 시편 칠십칠 편 <clears throat> 칠십칠 편 십 절부터 마지막 이십 절까지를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시편 칠십칠 편 십 절부터 교독하겠습니다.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의 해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위대하신 신이 누구오십니까? 주는 기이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시라. 민족들 중에 주의 능력을 알리시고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속량하셨나이다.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며 깊음도 진동하였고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내며 주의 화살도 날아간 회오리 바람 중에 주의 우레소리가 있으며 번개가 세계를 비추며 땅이 흔들리고 움직였나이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지난 토요일 아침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시편은 또 시편 뒤에 나오는 아가서라든가 전도서라든가 이런 것들은 그 구약 시대를 살았던 유대인들이 하나님 앞에서 지어 불렀던 시고 또 노래입니다. 특별히 이 시편은 성전에서 예배를 드릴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함께 불렀던 그 찬양입니다. 아쉬운 것은 이제 그 당시 그분들이 이 시편을 가지고서 어떻게 노래를 불렀는지를 알 수가 없는 거죠. 지금부터 최소한 한 삼천 년 전 일이기 때문에 그때 그분들이 불렀던 이 시편의 찬양들이 이렇게 뭐 악보가 있었다든가 뭐 이런 것이 아니었어서 아마도 상당한 기간 동안에는 이제 전승이 되어서 내려왔겠지만 그러나 지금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나라 역사에도 뭐 신라시대 때 어떤 유명한 분이 뭐 가야금과 뭐 이런 것으로 음악을 또 이렇게 연주를 했다 그런 기록은 있지만 도대체 어떤 내용의 음악이었는지를 알 수가 없는 것처럼 시편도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요즘은 이 시편을 가지고서 찬양을 만드는 그런 또 찬양의 운동이 예, 있기도 합니다. 어, 우리가 소속되어 있는 이런 개신교 전통, 특별히 유럽의 개신교 초창기에는 찬송을 다 시편으로만 불렀습니다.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찬송가는 대부분 그 이후에, 종교개혁 이후에 어, 뭐 유럽과 미국에서 만들어진 찬송가들인데, 그 이전에 살았던 사람들은 대부분이 시편을 가지고 찬송을 만들었고 불렀습니다. 어, 저도 신학대학원에서 다닐 때 네덜란드에서 오신 선교사님 가정에서 한 일 년 같이 살았는데요. 그 선교사님 그 이 속한 네덜란드의 그 개혁교회는 아직도 그 찬송을 쓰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궁금해서 봤어요. 찬송가를 보니까 시편 일 편부터 시편 마지막 편까지를 가지고 찬송을 만들어 놨더라고요. 참 대단한 전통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주로 이 시편에 나오는 이 시들이 다윗 시대에 많이 만들어졌는데요. 그래서 다윗의 시가 많죠. 아시는 것처럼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정말 진실된 예배를 드리려고 참 애를 많이 썼고, 또 다윗 스스로도 에, 그가 왕이 되기 전에는 사울 왕 밑에서 이렇게 수금을 켜는, 그러니까 지금 같은 하프죠. 이렇게 하프를 켜는 이런 음악가였습니다. 물론 시도 많이 썼고요. 그래서 아마 다윗 왕 시대 때부터 성전 예배 시간에 이런 찬양, 찬양을 섬기는 레위지파 이런 분들의 활동이 굉장히 활성화되었던 것으로 어, 짐작이 됩니다. 요즘 우리가 이게 묵상하고 있는 이, 이 시편의 아삽, 세 번째 편인 이 아삽의 시라고 나오는 이 아삽이라고 하는 분이 바로 그 시대에 활동했던 대표적인 성전 찬양 인도자입니다. 요즘 같으면 우리 교회 같으면 찬양팀 리더인 거죠. 이분이 찬양의 시를 많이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칠십칠 편도 아삽의 시 그렇게 나오죠. 아삽이 쓴 찬송가 가사입니다. 그 밑에 보면 여두둔의 법칙에 따라 부르는 노래 이렇게도 또 부제가 있는데, 여두둔이라고 하는 분은 아마 아삽과 함께 성전에서 찬양을 섬겼던 찬양 인도자 중에 한 분이셨던 것 같습니다. 여두둔의 법칙에 따라서 불렀다라는 말을 보면 아마도 요즘식으로 표현하면은 작사 아삽, 작곡 여두둔, 아마 이런 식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두둔이라는 사람이 가르치는 방식으로 이 칠십칠 편의 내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찬양을 했던 거죠.
근데 우리가 이 칠십칠 편의 절반 이후만 읽었습니다. 일 절부터 구 절을 읽지 않고 십 절부터 마지막을 읽어서 이게 좀 내용이 좀 잘려 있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게 좀 우리 이제 아침에 새벽에 묵상할 때마다 조금 아쉬운 건데, 여러분 이 시편 칠십칠 편은 이런, 어, 내용이었습니다. 이 아삽이라고 하는 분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다고 합니다. 일 절에 보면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실 거다. 아삽이 하나님 앞에서 간절하게 어떤 이유 때문에 부르짖었습니다. 그런데 이 절을 보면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를 하면서도 그 마음에서 사라지지 않는 이 두려움과 불안함 때문에 자기가 참 많이 고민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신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를 했는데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눈을 감지 못하게 하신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눈을 감는다는 말은 이제 뭔가 문제가 해결이 되어서 편안한 상태로 들어가는 거겠죠. 근데 이 시인이 하나님 앞에서 뭔가 두렵고 불안한 이 마음을 감출 길이 없어서 기도하며 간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눈을 감을 수 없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다는 거죠. 무슨 말이죠? 뭔가 명쾌한 하나님의 말씀을 알 수가 없고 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이 두려움과 부러움을, 이 불안함을 어떻게 해소할 길이 없는데 하나님은 침묵하시더라는 거죠. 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고 해서 하나님 항상 말씀해 주시는 것이 아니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할 때 우리 기도의 많은 내용들이 뭐 항상 기쁘고 즐겁고 감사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이런 것만 갖고 노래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 자체가 항상 기쁜 것이 아니니까요. 그렇지 않습니까? 생각해 보면 우리의 삶에는 뭔가 기쁘고 희망적이고 즐겁고 우리를 밝게 만들어주는 일보다는 우리를 고민하게 만들고 힘들게 만들고, 이 시인의 말처럼 내 영혼이 여전히 불안하고 근심하게 만드는 그런 일들이 사실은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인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항상 기쁘고 즐겁고 감사하면서 박수치면서 뛰면서 소고와 장구를 치면서 그렇게만 노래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 아삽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런 마음으로 기도를 했던 거죠. 그런데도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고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문제가, 내 삶의 문제가 사라지지 않고 여전히 나를 불안하고 근심하게 만들더라는 거죠. 여러분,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를 해도 내 기도에 대한 뭔가 하나님의 분명한 메시지가 들리지 않는 것 같고, 아무리 내가 기도를 하고 노력을 해봐도 내 마음속에 있는 불안과 근심이 쉽게 사라지지를 않고, 이제 그런 시간을 보내고 난 다음 이 아삽이라고 한 분이 자기 스스로 발견하고 깨달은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십 절부터입니다. 그러니까 그 앞절에 있는 내용들을 모르면 갑자기 이게 무슨 얘기인가 굉장히 그냥 평범한 얘기들인 거죠. 왜냐하면은 뭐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의 모든 일은 소리를 읊조리며 하나님이여 뭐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며 하나님같이 위대하신 분이 하나님은 기이한 일을 행하시고 뭐 이런 얘기들은 시편을 읽으면 많이 나오잖아요. 우리가 시편뿐만 아니라 성경을 읽어보면 하나님이 위대하시고 하나님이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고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속량하셨고, 이거 뭐 다 성경에 나오는 얘기들인데 뭐 별로 감동이 없잖아요. 우리가 늘 들었던. 그런데 이 사람의 상황으로 들어가서 이 시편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쭉 들여다보면 무슨 얘기겠어요, 이게? 하나님 앞에 걱정과 근심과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나와서 기도를 해봤어도 하나님께서는 침묵하시는 것 같고 내 마음속의 근심과 걱정은 사라지지 않고 도대체 하나님이 나를 기억은 하시는 걸까? 나를 잊으셨나? 그런 생각이 제 마음속에서 수없이 반복되는 그런 상황 속에 이 아삽이라고 하는 분이 도달한 자기의 결론은 뭐냐 그러면은, 하나님께서는 자연을 다스리고 계시지만 그 자연 속에 하나님의 다스림을 우리가 볼 수 있냐 하는 거죠. 하나님이 우주의 만물의 주인이시지만 그 하나님의 그 위대한 능력을 우리가 매일 보고 뭐 만지고 듣고 하면서 사냔 말이죠, 우리가. 그거 아니더라는 거죠. 십구 절을 보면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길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길이 분명히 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우리 인간은 그 주의 발자취를 알 수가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잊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무능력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잠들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우리가 보지 못하고 우리가 듣지 못하는 것일 뿐 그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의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이십 절에 보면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아, 하나님은 지금도 나와 내 가족을, 내 인생을 인도하고 계시는구나. 우리가 자연의 섭리의 혜택을 충분히 받고 살면서도 그 위대한 자연의 섭리를 다 이해할 수 없듯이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다 다스리고 아시고 그리고 우리를 지켜가고 계시지만, 다만 우리가 그 하나님의 깊은 섭리를, 오묘함을 알지 못하는 것일 뿐인데, 알지 못한다고 내가 이렇게 불안해하고 근심해하고 내 마음속에서 이렇게 두려워할 필요가 있을까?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당신의 백성을 인도하셨듯이 나와 내 삶에 그리고 우리가 걸어가야 될 그 앞길도 하나님께서 친히 양떼를 돌보시듯이 돌보시고 이끌어 가실 것이다. 바로 그런 결론 앞에서 아삽과 여두둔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노래하고 있는 것이지요. 걱정이 없기를 기도하기보다도 걱정을 넘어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과 걸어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다. 우리의 삶에 불행과 사건과 사고가 일어나지 않기를 기도하기보다도 그런 불행과 사건과 사고가 일어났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이 두려움을, 이 슬픔을, 이 아픔을 함께 딛고 일어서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같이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되고 그런 이 세상이 되고 이런 사회를 만들어갈 수 있을까를 두고 기도하는 아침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 가운데 어떤 종류로든지 그 마음속에 불안과 근심과 염려가 있고 마음에 상심함이 있어서 오늘도 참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원하지만 나아갈 수 없는 그런 약함 가운데 있는 우리 이웃들을 그리고 믿음의 가족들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에는 참 우리가 감사하고 기쁘고 즐겁고 그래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심을 찬양할 수 있는 일들보다는 왠지 모르게 우리의 마음을 불안하게 만들고 근심하게 만들고 그리하여 우리의 심령이 상하는 것 같은 그런 아픔과 그런 좌절과 어둠 가운데 처해 있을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눈을 들고 싶어도 눈을 들 수 있는 기력이 없고 하나님 앞에 한 걸음 더 나아가기를 원하지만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용기가 없어서 오늘도 우리가 있는 그곳에 주저앉아 마치 밤에 찾아오듯 우리 인생의 깊은 밤속에 하나님 젖어있는 그런 우리 믿음의 가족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의 모든 환경을 아시며 그리고 우리 마음의 깊은 것까지 통찰하시는 분이신 것을 기억하고 오늘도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겸손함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구하는 간절함으로 나와 함께 기도합니다. 오셔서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을 다스려 주시고 우리의 상한 심령을 다시 고쳐주시고 하나님, 불안하고 근심했던 우리의 지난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셔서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시며 우리의 목자이시며 우리의 주인 되심을 기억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딘가에서 지쳐있고 쓰러져 있는 믿음의 가족들을 주님께서 돌아보아 주시고 그리하여 지금도 온 세상 가운데서 살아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주목하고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다시 힘을 얻어 용기와 소망을 가지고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크고 놀라우신 일을 이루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